드라이브 한번 가자고 해서 드라이브 가다가 그냥 바로 벤츠 매장 들어갔지. 차 보다가 뭐 차 마음에 드냐고 이제 얘기하다가 어머니가 뭐 그래 이게 좋네 그러면 주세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사인 바로 했지. 반가 반가. 이전에 내가 다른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지금보다 자산적으로, 지금보다 여건을 훨씬 더 좋게, 자산적으로 더 좋게 만드는 것이 목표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어요. 훨씬 더 많은 자산과 훨씬 더 많은 뭐 그런 것들을 벌고 싶은 사람들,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보면 좋겠는데, 내가 지금까지 차를 다 중고차만 사봤거든.
신차 한 번도 안 사셨어요?
하나 한 번 산 적이 있는데 <laughs> 한 번 산 적이 있는데 <laughs> 한 번.
아, 그 정도예요?
나는 차를 지금까지 몇 대 안 사봤어. 차를 타온 시간은 긴데 6번 사봤다. 처음 샀던 차는 이제 마티즈 10년 넘은 거, 15만 킬로 넘게 뛴 거, 수동 그때 97만 원 주고 산 거. 그걸 한번 사보고 그 뒤에 이제 뭐 BMW를 샀지. 그 마티즈를 타다가, 오래된 마티즈를 타다가 BMW 살 때도 그것도 중고를 샀어. 그래서 2년 된 걸 그때 3만 킬로인가 뭐 4만 킬로인가 3, 4만 킬로 된 걸 샀었어. 그거를 사서 7년인가 탔어. 그 뒤에 이제 벤츠로 바꿨지. 그 벤츠도 중고로 샀어. 그때 중고로 산 이유는 신차로 너무 사고 싶었는데 신차가 안 나와서, 너무 대기가 길어서 막 6개월 7개월 걸리는데도 안 나오는 거야, 예약해놓은 지. 그때 산 차를 지금 5년째 타고 있지. 그리고 그 뒤에 뭐 친한 지인이 오픈카를 예전에 샀는데 그걸 같이 타고 한 바퀴 돌았다가 아 이거 너무 있어야겠다 해서 그 뒤에 오픈카도 이제 중고로 샀지. 그때도 왜 중고로 샀냐면 새 거로 사면 많이 까질 거고 내가 그걸 계속 탈지 안 탈지도 모르는데 굳이 새 거 사서 뭐해. 그리고 그 정도의 돈을 지출하고 싶지 않았어. 그리고 그걸 갖고 있다가 팔고 이제 벤틀리로 오픈카로 바꿨지. 근데 그것도 중고로 샀어. 그게 새 차랑 중고랑 1억 한 2, 3천 뭐 이런 정도 차이가 났어. 그거 지금 계속 타고 있지. 그것도 벌써 지금 한 4년 차인가 됐어. 나 같은 경우는 뭔가 결정을 할 때 이거를 길게 갈 수 있는 결정을 하거든. 요것도 타보고 저것도 타보고 어쩌고 저쩌고 할 수도 있는 문제야. 근데 바꿀 때마다 돈이 깨지잖아.
그죠.
새 차로 사면 더 깨져. 마티즈 타다가 왜 BMW로 갔냐. 마티즈에서 소나타나 그때 당시 제네시스나 뭐 이런 걸로 바꿀 수도 있었어. 그냥 이게 내 생각이야.
이거나 소나타나 뭐나 다 비슷한 국산차다라고 생각했어. 바꿀 거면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할 거 아니면 그냥 이거 탄다. 내가 언제든지 저거 살 수 있는 상황인데 안 사는 거랑 살 수 없어서 못 사는 상황은 다르거든. 언제든지 내가 중간에 뭐 소나타는 뭐 살 수 있는데 안 사는 선택을 난 한 거지. 그리고 할 거면 차라리 BMW로 간다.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할 거 아니면 나는 그냥 요거에서 하고 그냥 내가 안 사는 선택을 하겠다는 거였어. 그리고 내가 중간에 새 차를 산 경우는 이제 부모님한테 차 선물했을 때 그때만 새 차를 산 적이 있었어. 지금까지 내가 다 가성비를 따지고 내가 한 번 가면 오래 이거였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제 부모님한테 사드렸을 때는 그건 가성비라고 따지긴 난 좀 그랬고 이제 그 기분이니까.
간지.
그 기분을 내가 그 기분을 내 기분 그리고 뭐 부모님 기분을 내도 감당할 수 있는 정도였기 때문에 그건 그 새 차로 해드렸지. 그때도 좀 이런 미리 뭐 차 사드릴게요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드라이브 한번 가자고 해서 드라이브 가다가 그냥 바로 벤츠 매장 들어갔지. <laughs> 차 보다가 뭐 차 마음에 드냐고 이제 얘기하다가 어머니가 뭐 그래 이게 좋네 그러면 주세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사인 바로 했지. 그래서 그날 아주 막 나 혼자 뭉클했지. 근데 어머니도 막 이제 눈시울이 막 그런 그날이었지. 뭐 내가 뭐 차를 사거나 물건을 살 때 그런 기준은 뭐 가성비를 따져. 아무리 비싼 거라도 뭐 기분 내는 거라도 가성비에 따라서 뭔가를 하지. 그게 아니고 무조건 뭐 그냥 뭐 이렇게 하진 않아. 근데 이제 뭐 내가 장기로 소장하고 뭐 그런 거는 뭐 새 거로 뭐 해볼만 해. 근데 내가 갖고 있는 기준은 그렇다는 거야. 내가 갖고 있는 기준은. 근데 이 뒤에도 내가 계속 이렇게 할지는 모르겠어. 근데 내가 이 뒤에도 계속 훨씬 더 좋은 거, 훨씬 더 뭐 비싼 걸 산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겠지. 나 이 컴퓨터 살 때도 사실 중고 찾아봤어.
아.
왜냐면 내가 쓸 기능이라는 게 빤하거든. 근데 그게 뭐 엄청나게 컴퓨터가 잘 돌아가야 되고 그런 건 아니거든. 근데 이거에 중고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얼마 이상 쌌다고 하면 난 그거 중고 샀을 거야. 근데 없더라고 이거는. 그래서 새 거 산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일할 때도 마찬가지로 가성비, 뭔가를 살 때도 가성비지만 일할 때도 똑같아. 본인이 뭔가 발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보면 이런 생각을 갖고 행동한다면 많은 부분에서 도움이 될 거야.